Happy Kangaroo.
어, smell은 베이컨 smell이 나오고 일단
그래.
샌드위치 보실랍니까?
돌아가고 있네. 우와.
자, 내리라고 그랬는데 안 내려봤어요. 근데 이게 지금 다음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요.
미스터
Mystery Cruise 한번 타보고 다음 station 어딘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런, 이런 재미도 좀 있어야죠.
맛있지? 고소하지, 이거?
야, 그 피스타치오 그 땅콩의 그 고소함이 무슨 참기름 발라놓은 것 같아.
근데 미숫가루 같아.
너무 향이 너무 좋아.
줘. 자기, 자기 커피 마셔.
흘린다, 조심해라. 그냥 버린다.
Welcome aboard. For your comfort and safety, please keep aisles clear of obstructions at all times. Life jackets are located under your seats and in a clearly marked locker in the cabin at the front left side.
유닛은 오래된 유닛인데 엄청 비싸겠지?
오래된 유닛인데, 그치? 어, 저 까마. 저 집 봐. 완전 글라.
어, 야, 다들 저거잖아.
저기 뭐야? 아니, 그 조그만 집 뭐지?
저거 집이 아니고 저거야.
레스토랑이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저 요트 넣는데.
아,
이 배는요, 일반 유람선하고 틀리게 요트처럼 생겨가지고 되게 속도감 있어요. 생긴 것도 되게 날씬하게 생겨서 아, 막 울렁거려요.
아, 울릉.
이거 배멀미 할, 할래나 모르겠네. 안 할, 안 해야 될 텐데.
저희가 거기다 여보.
크로커다일 아일랜드. 저기 텐트?
근데 저기 캠핑하는데, 어.
어.
어, 저기도 캠핑장도 괜찮다. 바닷바람 살살 불고. 와, 저기 캠핑장 보세요. 우리 예전에 몇 년 전에 왔을 때하고 많이 틀려졌지? 와, 캠핑 쫙 있네.
어, 그러네. 응. 여기 옛날에 군사, 이 차 대전 때 군사기지였던 데야.
어, 오지였잖아.
어. 오래된 아파트인데도 그치? 와, 그러니까
야, 장난 아니다 이거. 바로 그냥 자다 일어나서 수영복 입고 바로 퉁덩 뛰어내려.
여기서 수영 못하지?
야, 화장이 있네 앞에. <laughs>
어, 여, 여기가 바다지만 만이라서 파도가 없다. 잔잔한 바다네요. 호수 같은 바다? 오케이. 이게 페리 타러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우와. 어,
아, 날씨가 갑자기 까매졌어요. 하늘이 와, 시퍼렇던 게 약간 검은죽죽해가지고 바다 색깔도 시커멓고 파라마타 잠깐 갔다 왔는데 한 시간 만에 완전히 돌변했습니다. 나름대로 이것도 멋있네요. 시드니 사랑합니다.
무슨 일이지?
맨리 갈라 그러는데요. 줄이 장난이 아닙니다.
우리 뒤에 이만큼이고, 자, 앞에 볼까요?
아, 너무 많아.
베란다 너무 작아. 다쳤어. 안에 앉자.
할 수 없어요. 안에 앉을 수밖에. 밖에 자리가 없습니다.
어. 맨리. 맨리 도착했어요.
아, 뷰티풀.
어.
기어이 드디어.
와, 사람 많다.
공휴일날 절대 오지 마세요. 어디? 맨리. 왜냐? 지옥이다.
사람, 여기 봐, 여기, 여기. 오.
오,
절대 오면 안 돼.
아이고, 이제 집에 갈 때는 아, 페리 대신 탈 만큼 탔어요. 이제 배는 지겨워요. 그래서 이제 버스 타고 가려고요. 줄 서 있습니다.
저 교통 막히는 거 봐, 저기. 야, 스피드 브릿지 가는 거다.
들리는 다리. 영도 다리요? 여기 이 다리가요, 들립니다. 가끔씩 들어요.
십오 분 기다려야 돼. 지각 많이 하지, 애들.
부산 영도 다리 같은데.
영상에 들린 지 오래됐어. 안 들린 지.
그래? 잘 몰라서.
가봐, 가봐.
집보다 요트가 더 많아.